삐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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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그덕거리는 소리를 아주 간단하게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
모노아이 티비.
안녕하세요, 모노아이티비입니다. 오랜만에 차 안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제 차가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기아 케이 파이브예요. 보시는 것처럼 총 주행거리도 십삼만 킬로미터가 넘었답니다. 지금도 문제없이 잘 타고 다니는 걸 보면 아직도 오 년 정도는 계속 타고 다닐 것 같아요. 최소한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는 넘어줘야 그래도 좀 탔네 하는 느낌 아니겠어요? 다들 동의하시는 거죠? 아무튼 이 녀석도 성능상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오래된 녀석인 만큼 얼마 전부터 고질적인 문제점이 하나가 생겼어요. 이 문제는 비록 이 녀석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탔던 여러 녀석들도 이러한 문제점을 동일하게 가지고 있었거든요. 백 퍼센트는 아닐지라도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리라 생각됩니다. 특히 오 년 이상 타신 분이라면요. 이 고질적인 문제가 뭐냐면 바로 잡소리 문제예요. 평소에는 이 소리가 나지 않다가 과속방지턱을 넘는다든지 아니면 커브를 돌 때라든지 삐그덕삐그덕 하는 소리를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이런 소리예요. 저는 이 다리를 이렇게 흔들면 소리가 나요. 삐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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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시죠? 네, 이런 소리가 평소에는 별거 아니지만 뭐 손님을 태운다든지 아니면 세차를 하고 나서 상큼하게 운전을 하고 싶은데 차 어딘가에서 삐그덕삐그덕거리면 여간 거슬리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삐그덕거리는 소리를 아주 간단하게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네, 오늘 필요한 녀석은 음, 이 더블유디 사십하고 그냥 마른 걸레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걸레는 없어도 되는데 혹시 새어나오는 액체가 있으면 닦아줘야 되니까 하나 준비를 했고요. 이 더블유디 사십은 웬만한 남자분들 계시는 집에는 하나씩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근데 만약 없으시면 이거는 뭐 되게 오랫동안 놔두고 계속해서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하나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다시 어, 소리의 원인, 잡소리의 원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아, 시트에는 모두 아래쪽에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위에는 이런 가죽이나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아예 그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이런 잡소리가 이 시트에서 나는 경우가 없는데 아마 천연가죽도 웬만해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특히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는 이런 시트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게 약간 경화가 돼요. 경화가 돼서 좀 딱딱해지거든요. 그래서, 어, 소리의 원인이 지금 보시면 누를 때마다 소리가 나죠? 이게 어디서 나는 거냐면 이 시트 인조 가죽과 요 플라스틱 사이에 요 틈 있잖아요. 여기서 이게 서로 마찰을 일으키면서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요 틈에다가 더블유디 사십을 살짝 뿌려 주겠습니다. 음, 틈이 작으니까 여기 같이 동봉되어 있는 빨대를 이용하는 게 좋겠죠. 이렇게 꼽아줬죠. 이 상태에서 틈에 가볍게, 많이 말고요, 약하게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. 많이 안 뿌렸죠? 네, 이 정도만 뿌려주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좀 흘러나온 거, 나온 거는 이렇게 타올이나 뭐 휴지 같은 것도 괜찮고요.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세요. 닦아주면 바로 소리가 안 나게 될 겁니다. 어떤, 어떤가요? 소리가 안 나죠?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안 나죠? 이쪽은 계속 누르면 약간 소리가 나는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잡소리를 없앨 수 있습니다. 제가 다시 운전하는 시트 포지션에 아까처럼 다리를 흔들어서 소리를 한번 재현해 볼게요. 네, 이제 아까처럼 제가 다리를 흔들어 볼게요. 거짓말처럼 소리가 전혀 나지 않죠? 이번엔 작업 전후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삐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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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시죠? 혹여라도 미세하게 소리가 들리신다면 몇 시간만 놔뒀다가 다시 소리를 들어보세요. 더블유디 사십 오일이 아직 제대로 스며들지 않아서 미세하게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조금만 지나면 곧 소리가 사라지실 거예요. 어떤가요? 정말 간단하지만 유용한 팁이 될 수 있겠죠? 오 년 이상 된 차를 타시는 분들, 또 차 안에서 잡소리가 나는 그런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세요. 이거 한번 눌러보고 이렇게 흔들어 보면 그 잡소리가 나는 부분 찾을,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. 그 부분에 더블유디 사십 스프레이나 이게 없으시면 뭐 식용유 같은 거 살짝 떨어뜨려 주셔도 되는데, 식용유는 찌든 기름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더블유디 사십은 그냥 그렇게 냄새가 강하지 않거든요. 아니면 아로마 오일 같은 거를 발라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용하셔서 사용하시면 아마 여러분들 음, 쉽게 잡소리 없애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꼭 이 앞자리 뿐만이 아니라 뒷자리나 이런 데서도 소리 날 수 있는데 흔들어 보시고 이렇게 눌러 보시면 이 잡소리 나는 걸 분명히 찾으실 수 있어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. 안녕. 아, 제가 오늘 세차하려고 놨더니 숨을 헐떡이네요.
모노아이 티비.